아이브가 미국 투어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삼 일 엘에이 기아 포럼센터에서 시작된 공연은 전석을 매진시키면서 급초탄을 쏘아올렸는데요. 콘서트 내 떼창도 떼창이지만 현장 좌석을 꽉 메운 팬들의 열기가 그 무엇보다도 뜨거웠습니다. 그리고 이번 콘서트가 평일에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좌석이 나갔다는 것은 그만큼 아이브와 케이팝에 대한 팬덤이 점차 대중화되고 있고 있다는 것으로 보이기도 하죠. 아이브는 데뷔한 지 아직 삼 년도 되지 않았는데 월드 투어를 돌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것인데요. 이번 미국 로스앤젤레스 콘서트를 시작으로 십육 일은 오클랜드, 포트워스, 애틀랜타를 쭉 돌고 프랑스 파리와 스페인, 영국을 넘어 브라질과 칠레까지 갑니다. 이십사 년 팔월 말까지 진행되는 굉장히 긴 여정이죠. 컴백 준비와 패션위크 참석, 각종 예능 방송 등 비행기를 타는 시간만 합쳐도 무시 못할 것 같은데요. 이러한 와중에 아이브는 이번엔 미국의 라디오 방송까지 등장해 라이브를 선보였죠. 미국의 유명 라디오쇼인 백이 점 칠 키스 에프엠 프로그램에 등장해서 Off the Record 라이브를 선보인 것인데요. 팬들이 앞에 있는 위치에서 공연을 하는 스테이지 구조인데 그 라이브 실력이 이전에 비해 굉장히 많이 발전했습니다. 이것을 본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이 상당한데요. 재밌는 것만 몇 개 보자면 원영의 노래 실력 성장이 굉장히 놀랐어. 점점 완벽한 아이돌이 되어가고 있어 위험하다. 아이브는 일레븐 때부터 라디오에서 라이브를 하고 있었고 보이스 트레이닝도 전부 제대로 해왔으니까 노력의 결실이 보이는 게 정말 좋네. 아이브짱 점점 가창력이 올라가고 있네요. 미국의 인기도 점점 더 많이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르세라핌보다 훨씬 라이브를 잘하는 것 같은데 르세라핌은 블랙핑크가 열어준 코첼라의 길을 억지로 나서는 게 조금 걱정이 돼. 르세라핌과 아이브의 가창력을 비교하는 글들도 많았고 아이브의 가창력이 많이 올라왔다는 팬들의 의견도 많았는데요. 어찌됐건 케이팝의 글로벌 활동이 넓어져 가는 가운데 이십사 년은 각 그룹들마다 더욱 많은 활동들이 이어질 것 같습니다. 다음엔 메이저리그 개막이 한국에서 진행이 되는데 에스파와 여자아이들이 개막 무대 공연에 등장할 예정입니다. 케이팝 무대를 보는 오타니 선수도 있고 이에 대해 실시간으로 무대를 보는 일본인 팬들의 반응들도 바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시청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케이팝 스테이션이었습니다.
Down before your eyes, game over, blow the whistle, we're out of time.